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하여서 선한 싸움을 싸운 전도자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서론적으로 우리 중직자는 사실 하나님께서 교회의 현장에 신앙의 모델로 세워주신 분들이 중직자입니다. 그래서 그 응답의 모델로 지금까지 서 계셨고 또 그렇게 살려고 기도하셨고 도전하신 것에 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강단 말씀의 성취와 그 말씀의 응답을 받은 복음의 사람으로 서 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초대교회부터 우리는 다른 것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강단을 통하여 주신 말씀과 그 말씀을 나누고요, 그 말씀과 함께 기도하는, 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집중하는 그 은혜를 항상 누렸습니다. 그래서 중직자는 다른 것에 각인이 된 것이 아니라 강단 말씀에, 이 복음에 각인된 사람으로 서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민족 예배 이후에 좀 메시지를 정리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바깥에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 유치원 우리 렘넌트들이 소리가 들리는데 여러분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갑자기 유치원 누가 큰 소리 하나를 외치더라고요. 대한민국 외치니까 아이들이 짝짝 짝짝짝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거 한, 한 세 번인가 네 번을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각인된 게 그대로 나오고 <laughs> 그대로 보여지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복이하는, 복음 각인하는 것이 정말 살 길이구나, 너무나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중직자는 다른 사람보다 더 정확하게 확실하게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의 인도와 성취를 누리는 모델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강단 말씀의 성취의 주인공으로 날마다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의 언약 속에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우리 중직자를 세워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전혀 기도하고 완전히 기도에 집중하는 사람으로 우리 중직자들을 보내주시고 세워주셨습니다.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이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있죠. 그 중에 이제 열두 명의 사도가 된 사람들을 빼면 많은 사람들이 칠십 인 제자로부터 그들이 모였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에 여제자들이 함께 모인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초대교회의 중요한 중직자와 사역자로 섰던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에 집중하는 사람들로 섰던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기도를 누리는 사람들로 항상 섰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이 중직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는 전도의 사람을 섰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함께 스크린에 또 암송하시는 분 함께 암송하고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중직자들은 무엇보다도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고 누리고 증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선교사로, 현장의 전도자로, 현장의 영적 사령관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불러주셨습니다. 특히 현장에 우리 대구 경북권을 생각해 보면 기독교인의 비율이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여론조사를 하면, 설문조사를 하면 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현장에 딱 가면 열 명 중에 여러분 빼고 아홉 명은 다 불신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신자들 중에서도 이 구원의 확신과 복음의 내용을 정확하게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명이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중직자로서 성도로서 그 현장에 서 있어서 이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전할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각 현장마다 교회가 세워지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현장에 도피성 같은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를 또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성령과 진리의 복음 안에서 예배하는 예배자로 우리 중직자를 세워주셨습니다. 예배를 기쁨으로 누리는 자가 바로 중직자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정말 우리는 현장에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자로 서야 되겠습니다. 성령의 역사 속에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붙잡고 예배하는 응답의 사람으로 서는 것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고 특히 중직자는 그 모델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고 지금까지 달려와서 하나님께서 오늘 은퇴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중직자와 모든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예배에 생명을 걸고요, 예배에 성공하면서 예배 속의 모든 힘과 능력과 응답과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예배에 응답받는 전도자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것이 참된 기쁨과 행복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분명히 담겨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와 사명 속에서 오늘 또 중직자 여섯 분의 또 은퇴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감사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선한 싸움을 싸운 전도자로 살았고 남은 인생을 복음에서 달려, 끝까지 달려갈 응답이 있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또 축복해야 되겠습니다. 본론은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음에 우리는 감사하고 그 은혜를 항상 끝까지 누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요, 직분을 받았습니다. 우리 중직자 여러분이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받은 그 크신 사랑 속에 있는 전도자인 것을 항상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기, 그, 기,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에 대한 구원에 대한 계획을 이미 세우셨습니다. 그것을 예정이라 말하죠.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완벽하게 세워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계획과 함께 여러분의 인생에 대한 계획도 세우셨는데, 우리 오늘 은퇴하시는 그 중직자분들은 중직자로서 마가다락방 교회의 중직자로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불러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을 이미 창세전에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최고의 은혜 속에서 구원을 받았고 최고의 은혜 속에서 직분을 받았고 그 직분을 누리다가 오늘 은퇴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중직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부르심을 받았고 그 길을 살다가도 은퇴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복음을 누리고 증거하는 전도의 삶을 끝까지 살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본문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복음 전파를 위한 사명을 감당한 분이 오늘 우리 은퇴하신 중직자 분들입니다.
중직자로 불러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리고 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축복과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전도자의 길을 달려가도록 축복하여 주셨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싸움이 아니라 육신적인 싸움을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현장을 살리는 중직자로서 세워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현장에서 그래서 복음을 전파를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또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실제로 복음 전파하는 그 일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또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역사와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복과 은혜를 받은 중직자, 생명을 살리는 중직자로 지금까지 인도함을 받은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 우리 모든 중직자의 고백, 은퇴하신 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 속에서 끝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며 그 길을 향해서 달려가는 전도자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누린 사람이 바로 우리 중직자분들입니다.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서 믿음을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습니다. 사실은 이 복음을 듣고 복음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믿음을 갖도록 하는 것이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현장에 또 많은 사람들 만났을 때 이 복음을 못 듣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도 너무나 많습니다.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우리에게 이 복음을 알도록, 이해가 되도록, 믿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주가 누굽니까? 믿음의 창시자, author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보면 믿음을 만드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온전케 하신 이 완성자가 누구입니까? 영어로 보면 perfecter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을 완전하게 완성시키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지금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그리스도로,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응답의 사람으로 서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 상급을 소망하면서 끝까지 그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는 중직자로, 성도로 서야 되겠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팔 절 말씀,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면류관을 소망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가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의의 면류관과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푯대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잡힌 바 된 그것을 향해서 여러분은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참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에 또한 동참하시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는 생명의 면류관, 그것을 우리는 정말 바라보면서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는 전도자로 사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요, 전도자에게만 주시는 상급을 소망하면서 우리는 또한 달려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전도자의 삶에 대한 부분을 쭉 설명하면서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얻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입니다. 전도자를, 전도자를 돕고 전도자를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도왔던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상급이 예비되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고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위의 것을 바라보며 천국 보좌를 바라보며 사는 응답의 사람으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남아있는 것을 깨닫고 우리 중직자분들은 이제 은퇴한 이후에도 끝까지 그 상을 향해서 달려가는 전도자의 삶이 또한 새롭게 시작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결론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읽었던 책 중에 하프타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뭐냐면 기독교인, 많은 기독교인이 그냥 직업을 가지고 그 직업을 통해서 일을 하는 것만 생각하는데 은퇴 이후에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서 은퇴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 인생 하프타임, 은퇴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고 은퇴 이후에 내가 본격적으로 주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준비해야 될 것에 대한 그런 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글을 보면서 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겠구나. 우리가 실제적으로 직장에 은퇴한 이후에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복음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요. 우리가 중직자로서 은퇴한 이후에도 어떻게 복음을 위해서 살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기, 기도하고 계획을 세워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조기 은퇴를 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기 은퇴가 뭡니까? 빠르게 자기가 원하는 자산을 어느 정도 탁 모으면 보통 몇십억이 되더라고요. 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딱 되면 내가 하는 일들 다, 다 그만두고 내가 은퇴해서 내가 행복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이 많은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 있는 그런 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해서 조기 은퇴할 필요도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복음 사역에 올인하기 위해서 만약에 조기 은퇴를 놓고 기도한다면 그것은 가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오늘 은퇴한 중직자들이 정말 다른 것이 아니라 정말 교회에서 맡게 되는 뭐 교회 직책, 직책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 영원한 장로로서 영원한 권사로서의 그 직책은, 직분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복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전도의 사람, 예배의 사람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남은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교회와 렘넌트 후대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헌신할 수 있는지 기도하시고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껏 올인할 수 있는 그 마음과 축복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실 것입니다. 기도만 그들을 위해서 하는 것도 너무나 큰 사역을 여러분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에 이제 목사님 제가 칠십 세 아닙니까? 은퇴했는데 모든 것을 은퇴하고 싶습니다. 나이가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칠십 세이기 때문에, 늙었기 때문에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많은 예들을 보여주셨죠. 모세는 팔십 세부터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칠십 세는 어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내가 인생에 모세가 팔십 세부터 하나님의 일을 백이십 세까지 감당했던 것처럼 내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기도하는 전도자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많은 사람을 돕고 살리는 응답의 증인으로 전도자로 분명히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를 돕고요, 렘넌트를 돕고 현장을 살리는 전도자의 모델로 분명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그 축복이 오늘 은퇴하시는 모든 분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장로와 권세의 직분을 담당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표 속에서 은퇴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선한 싸움을 싸웠는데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고, 달려갈 길을 달려왔는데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달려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누리며 그 복음만을 증거하며 교회와 현장과 후대와 렘넌트를 위해서 기도하는 응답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분의 은퇴한 것들이 정말 그냥 은퇴가 아니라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시며 전도자의 삶이 시작되는 응답의 모든 문이 시작되는 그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